아, 녹방은 오늘 것만 올리면, 어, 오늘 것만 올릴까? 그러면 사람들 유튜브를 안 볼 거 아니야. 어. 아, 뭐야? 어? 어? 아! 뭐야? 야, 들어가! 들어가. 어, 그렇지. 어, 문이 있었네. 자, 여러분들, 새로 오신 분들 추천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. 추천, 추천. 오, 뭔가 비장한, 비장한 비지엠이. 악! 그럼 녹방! 알겠어. 다 틀어줄게. 응. 내일은, 어, 세 시간짜리 무한, 무한리필 갑니다. 무한리필. 두 시간 반 보다가 마지막에 클리어하는 거 못 보면, 어, 끝이야. 어, 다시 두 시간 반 더 봐야 돼. 아, 이게 문으로 가는 건지 하수구로 가는 건지 모르겠네. 아이, 똑같은 데잖아, 이거. 아이. 아이, 똑같은 데잖아. 어. 무한 츠쿠요미. 자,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추천. 이상한 캡틴 아메리카 같이 생긴, 어, 이상한 캐릭터네. 아니, 아니구나. 뭐 용사님 같이 생겼네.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열두 시 십삼 분 전. 오늘 즐거운 토요일. 어, 토요일. 어, 즐거웠습니까, 오늘?